대안을 제시하면 협의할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의사단체는 2,000명 증원 철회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에 실망을 표현하고 진료 축소 계획을 계속 진행할 의지를 밝혔습니다. 대통령의 타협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의료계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대안을 제시하면 협의할 수 있다는 발언은 의대 2,000명 증원 철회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의사단체는 실망을 표현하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의사협회는 추가로 반박할 이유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개원의는 주 40시간 단축 진료 계획을 계속 추진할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담화문 내용에서 이전의 정부 발표와 다른 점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많은 기대를 했던 만큼 더 많은 실망을 하게 된 담화문이었습니다.
임현택 의협 차기 회장은 입장을 밝히지 않는 것이 현재의 공식 입장이라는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고 전공의 단체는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의대 교수들은 예고한 대로 주 52시간 이내로 진료시간을 줄이는 법적 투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증 환자를 제외한 외래 진료와 수술 일정이 최소화될 것입니다. 의료계의 반응을 보면 윤 대통령이 제시한 통일된 대안은 현재로서는 현저히 낮은 가능성으로 보입니다. 당분간은 의료계와 정부 간의 대립이 계속되며 이로 인해 의료 공백으로 인한 환자들의 불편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